여기 엄청난 점프 실력을 가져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는 생명체가 있다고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벼룩이나 메뚜기와 같은 곤충들을 상상하실 수도 있지만 점프의 최강자는 바로 이렇게 생긴 벌레입니다. 이 벌레의 점프 속도는 우리가 눈으로 잘 보이지 않아 순간이동을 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이 벌레의 이름은 바로 거품벌레. 거품벌레는 이름처럼 침 같은 거품을 만들어내는 작은 벌레입니다. 거품벌레는 뾰족한 입으로 나무나 풀의 즙을 먹고 삽니다. 빨아먹은 즙은 배에서 소화가 되면서 배설물들과 섞이게 되는데요. 이때 몸을 활발히 움직여 배설물에 공기를 불어넣어 항문에서 뽀글뽀글한 거품이 마구마구 뿜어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식물 수액의 성분으로 이루어진 거품은 비에도 씻겨 내려가지 않는 강한 성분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품벌레는 이러한 거품을 왜 만드는 것일까요? 뽀글뽀글한 거품 속은 온도가 일정하여 몸의 온도를 유지시켜주고 햇빛으로부터 연한 피부를 지켜주기도 합니다. 또 적이 왔을 때 거품 속으로 몸을 꽁꽁 숨겨 적의 공격을 피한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적이 따라올 수 없게 어마어마한 속도로 높이 뛰어서 도망가기도 한다는데요. 이렇게 작은 벌레가 얼마나 높이 뛸 수 있는 것일까요? 거품벌레는 자기 몸의 120배인 약 70cm를 어마어마한 속도로 뛰어오를 수 있다고 해요. 얼마 안 된다고요? 이 높이를 사람으로 비유하면 63빌딩이나 남산 꼭대기를 뛰어오르는 정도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거품벌레의 높이 뛰는 속도는 얼마나 빠를까요? 점프 속도는 너무 빨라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진다고 합니다. 자세히 보려면 초당 2000장을 촬영하는 초고속 카메라로 찍어야 보인다고 해요. 무척 빠르죠? 이러한 거품벌레에게는 질질 끌고 다니는 뒷다리 한 쌍이 있습니다. 이 뒷다리에는 큰 근육을 저장하고 있는데요. 새총을 쏠 때 고무줄을 힘껏 잡아당겼다가 놓으면 휙 날아가는 것과 같은 원리로 거품벌레가 높이 뛰려고 할 때 저장된 다리 근육과 가슴 근육을 이용하여 순간적으로 픽 튀어오른다고 합니다. 높이 뛰기의 최강자는 거품벌레라는 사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 꾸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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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